온라인 예배 에티켓. 당신은 준비된 예배자입니까? 지금 당신의 복장은?
집에서 입던 옷 그대로 교회 갈 때처럼 깔끔하게.
지금 당신의 자세는?
침대에 누워서 편안하게, 책상에 앉아서 준비된 자세로.
찬양을 부를 때 당신의 자세는?
누가 들을라. 침묵을 지켜요. 마음을 다해 소리내어 찬양해요.
기도할 때 당신의 자세는?
누가 보지도 않는데 다른 짓 좀 하면 어때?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진심으로.
당신의 예배 자세는 어떤 모습인가요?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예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쉬는 곳, 풍랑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우리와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때를 따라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화요 저녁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생애의 빛 두 번째 시간 제2장 죄인에게 필요한 그리스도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유츠프라카치아라고 하는 식물을 아시나요? 아마 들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이 유츠프라카치아라고 하는 식물은 히말라야 고산지에 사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츠프라카치아는 결벽증이 아주 강한 식물이랍니다. 누군가가 혹은 지나가는 생물체가 조금이라도 이 유츠프라카치아를 건드리면 그날부터 시름시름 앓다가 결국은 죽고 만답니다. 결벽증이 아주 강해서 누구도 접근하기를 원치 않는 것처럼 알았던 식물. 그런데요, 이 식물을 아주 오랫동안 연구한 박사가 있었습니다. 이 식물에 대하여 몇십 년을 연구하고 또 연구한 만큼 정말 많은 유츠프라카치아를 죽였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박사가요, 이 식물에 있어서 아주 놀라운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요, 이 식물이 어제 건드렸던 그 사람이나 그 생명체가 내일도 모레도 계속해서 건드려주면 죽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한두 번 만지면 죽는데요. 지속적으로 만져주면 이 식물이 죽지 않고 계속 잘 살아가더라는 것이죠. 한없이 결백하고 한없이 홀로 있기를 좋아한 깨끗한 식물이라고 여겨졌던 이 식물은요, 오히려 고독한 식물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결벽증 때문이 아니고 한없이 외로워서 죽는 것이었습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세상에 오직 나 혼자 있는 것처럼 사는 것처럼 보였던 이 유츠프라 카치아는요, 사실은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리는 존재였다는 것이죠. 어쩌면 죄를 지은 인간이 이 땅에서 죽어가는 것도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을 끊임없이 주시는 하나님을 떠나서 사실 우리가 죽는 것은 아닐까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한다면 죽을 것처럼 보였던 우리의 삶에도 희망이 생기고 생명이 다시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생애빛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완전한 정신과 고상한 능력을 갖춘 사람으로 창조하셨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생각했으며 또한 그분의 길을 따랐다. 그들은 순결해지기를 원했고 그들의 목적은 거룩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자 그들의 사상이 바뀌었다. 자아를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자리를 대신했다. 죄가 그들을 너무 약화시켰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 악의 세력에 저항할 수 없게 되었다. 그들은 사단의 종이 되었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해방시켜주지 않으셨으면 그들은 영원히 사단의 종이 되었을 것이다. 처음 창조되었던 아담과 하와는 정말 순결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각은 아주 고상했어요. 그런데 죄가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사상을 바꿔놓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선악과를 따먹는 그 행위가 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진짜 죄는 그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가 들어있는 사상, 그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그 아담과 하와가 자아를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높이게 되는 그 순간 결국 그것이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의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해방시켜 주지 않으셨다면 그들은 영원히 사단의 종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에, 그 죄의 틀을 벗어날 수 있도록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 사단의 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만이 잃어버린 사람의 가치를 회복시켜주는 유일한 길입니다. 죄를 지은 모든 인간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더 필요한 것이죠. 생애빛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타락은 무슨 문제를 가져오게 되었는가? 관계의 단절, 이것은 죄가 가져온 가장 큰 결과이다. 이후로 인간은 죄의 구렁텅이로 빠져들게 되었다. 아담과 하와는 그들이 죄를 짓자 하나님의 사랑과 교제에서 떠나갔다. 죄가 이 세상과 하늘을 분리시켜 놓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과 대화할 수 없게 되었다. 죄가 가져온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요? 관계 단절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를 거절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꺼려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기를 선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자 인간들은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기중심으로 살게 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형상들을 점점 파괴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의 단절도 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연합하기보다는 각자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같이 있으면서도 같이 있는 것이 아닌 마음은 각각 따로 있게 되는 그런 현실을 우리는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얼마 전 신문기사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가족 간의 관계의 단절로 바로 옆방에서 동생이 죽었는데도 모른 상태로 며칠을 지냈다는 것입니다. 늘 자기 먹고 살기 바빠서 정신없이 사는 동안 사실은 나도 죽어가고 있고 내 주변의 사람도 죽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관계의 단절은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기쁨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 존재의 이유까지도 잃어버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은 그저 별일 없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하루하루 죽어가는 시간이었습니다.
타락은 곧 죽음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죄를 통한 거절로 망가져가는 그 인류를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고 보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개입하신 것이 구원이고 스스로 희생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어놓았지만 예수께서 오셔서 그 끊어진 관계를 다시 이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해 주셔서 우리가 죄로 인해서 더 이상 망가지지 않도록 살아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인간은 죄에서 자신의 힘으로 나올 수 있는가? 욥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는 결코 깨끗한 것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다른 말로 죄를 지은 인간들 사이에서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교육, 훌륭한 예절, 의지력은 모두 옳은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되도록 제각기 적당한 구실을 한다. 그러나 그것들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없고 우리의 생애를 순결하게 해줄 수 없다. 교육이나 예절, 의지력은 다 좋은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없고 우리의 생애를 순결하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마치 걸레를 가지고 빨아서 행주를 쓸 수 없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이미 타락한 인간들에게서는 그 안에 있는 것으로는 그 어떤 것도 변화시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부터 오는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오직 위에서부터 새 능력이 우리 속에 역사함으로 우리를 죄 많은 상태에서 거룩한 상태로 변화시킬 수 있다. 그 힘은 그리스도시다. 우리 안의 능력으로는 우리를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밖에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힘이 우리에게 들어올 때 비로소 우리는 새롭게 변화되고 죄된 삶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힘이 생겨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죄에서 벗어나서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성품을 갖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생애의 빛 20페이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주께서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리라 라고 말씀하셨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새 마음을 받아야 한다. 우리는 새 생애를 하고자 갈망해야 한다. 어떤 사람은 그들 속에 이미 존재해 있는 선을 개발하기만 하면 된다고 믿는다. 그러나 그것은 죽음으로 끌고 갈 거짓말이다. 우리 안에 있는 것으로 우리가 우리 속에 새로운 선을 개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오직 하늘로부터 새 마음을 받아야 하고 새 생애를 살고자 갈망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구원은 선택이에요. 우리가 마음으로 선택, 갈망해야 합니다. 그것을 간절히 원해야 우리에게 주실 수 있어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새로운 능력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게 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새롭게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셔야만 비로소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거듭남이라고 이야기하죠. 거듭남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새롭게 태어남을 의미합니다. 거듭남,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죠. 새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는 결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거듭날 결심을 하고 있습니까? 어제의 결심으로 오늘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죄에 익숙해져서 어제의 결심만으로는 오늘의 삶, 내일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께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결심하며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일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에게 야곱이라고 하는 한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 좋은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고 자기 형 에서에게 속한 축복을 빼앗은 후 집을 떠나가지 않으면 안 되었다. 죄 때문에 야곱은 집을 떠나야만 했다는 거예요. 그는 단신으로 그의 가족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었다. 그러나 단 한 가지의 생각이 다른 모든 것보다 그를 더욱 괴롭혔다.
그는 자기의 죄가 그를 하나님께서 끊어지게 하고 하늘에서 버림받게 했다는 것을 두려워했다. 야곱은 죄 때문에 집을 떠나서 아버지를 떠나고 어머니를 떠나고 형을 떠나서 먼 곳에 가서 살아야만 했지만 정말 그의 마음을 괴롭히는 것은 그 죄가 하나님께로부터 자신을 떨쳐내버리고 단절시켜버리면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나를 용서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되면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그 고민을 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야곱으로 하여금 더욱 좌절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생애빛은 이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누워있는 곳에서 하늘 문까지 도달한 것처럼 보이는 한 사다리가 나타났다. 야곱이 꿈을 꿨습니다. 그런데 그 꿈에 한 사다리가 있어요. 그 사다리는 하늘 끝부터 야곱이 누워있는 그 땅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이 그 사다리를 오르내리고 있었다. 야곱은 영광의 빛이 있는 맨 위에서 위로와 소망의 기별을 전해주는 한 음성을 들었다. 그 방랑자는 그것이 그의 진정한 소원을 응답해주는 하늘의 기별임을 깨달았다. 그는 그의 구주를 보았다. 야곱은 죄인된 그가 다시 하나님과 이야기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음을 깨달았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됐다고 여겼던 그 야곱에게 하늘과 자신을 연결하는 사다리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야곱이 꿈에 보았던 그 사다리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야곱의 꿈에 나타난 사다리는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예수님을 나타낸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도와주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시다. 그 사다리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비록 죄인이지만 죄로 인하여 쫓겨나고 멀리 떠나가야만 하는 인생을 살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늘과 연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아주 오랜 시간 그의 죄 때문에 집을 떠나서 먼 이방에서 홀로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도 야곱은 여전히 이날 베델에서 경험했었던 그 사다리의 기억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 어떤 죄로 인하여 무너졌든 야곱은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훗날 그가 고향으로 돌아올 때 원래 야곱이라고 했던 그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뀝니다.
속이는 자라고 하는 뜻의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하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죠. 완전한 죄인이 하나님께 온전히 속한 자, 그리고 한 민족이 이어갈 이름을 갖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런 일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소통했던 그 야곱의 경험이 결국 그로 하여금 실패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다시 거듭나고 일어설 수 있는 회복하는 그리스도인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생애의 빛 22페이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기억하자. 그분께서 그 이상 무엇을 더하실 수 있었던가? 우리를 그처럼 사랑하신 분께 우리 자신을 맡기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자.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는 그분과 같이 변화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예수님처럼 변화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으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채워주시고 영광을 더해주심으로 하나님처럼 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에 합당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들어주시죠. 그것이 믿음으로 얻게 되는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해 우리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까? 하지만 그 매 순간마다 여전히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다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저녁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를 덧입어서 하나님께 말씀을 올리고 기도하며 회개하며 다시금 죄로부터 벗어나는 회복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저녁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예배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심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비록 우리가 죄를 지은 죄인이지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여전히 우리에게 희망이 있음을 다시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그 어떤 죄에도 굴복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단의 수많은 유혹과 거짓에 넘어가지 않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하나님을 붙들며 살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거친 세파 가운데서도 늘 믿음의 중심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복음의 통로 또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도 저희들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